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번 시간은 어, 요한계시록 제 열일곱 번째 강의로 어, 계시록 십삼 장 후반에 나오는 이 땅에서 나오는 짐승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의 전체적인 어, 개요를 보면은 사단이 실제로 사용하는 인간 도구들을 볼 수가 있는데, 어, 그것은 어, 용과 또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과 이 땅에서 나온 짐승입니다. 용은 이 사단, 사단이 땅으로 내어 쫓겨서 두 짐승의 배후 세력이 됩니다. 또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게 마흔두 달, 즉 후 삼 년 반 동안 모든 족속과 열방을 다스릴 권세를 주게 됩니다. 이 세계 정부의 지도자가 적그리스도로 여겨집니다. 땅에서 나온 짐승, 즉 거짓 선지자는 땅에 있는 자들을 속여서 용과 짐승을 숭배하도록 하게 됩니다. 칠 년 환난기에 그 중반에 멸망에 가증한 것, 즉 짐승이 성전에 앉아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게 됩니다. 이 짐승의 표로 모든 세계가 그를 숭배하도록 강요하게 됩니다. 이 어, 사단의 이 목적은 이 하나의 세계 정부와 또 하나의 세계 종교, 또 하나의 이 세계 경제를 통해서 통제를 하게 됩니다. 첫째 짐승의 이 군사력을 통한 정치적인 통제를 또 하게 되고, 이 둘째 짐승의 우상을 통한 이 종교적인 통제를 또 하게 되고, 짐승의 수, 즉 육육육을 통한 이 경제적인 통제를 이 하게 됩니다. 전반기 이 삼 년 반, 즉 천이백육십 일 동안 이 두 증인의 증거를 통해서 어, 이 두 증인은 이 예루살렘으로부터 하나님의 심판을 세상에 내려서 삼 년 반 동안 땅에 비가 내리기를 그치게 됩니다. 두 증인은 세상의 미움을 받아서 이 삼 년 반 후에, 즉 천이백육십 일 끝에 짐승의 출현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또 세상이 그를, 그의 죽음을 축하하지만 삼, 삼 일 반 후에 부활하게 됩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광야로 날아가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즉 후 삼 년 반 동안 보양을 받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누가 메시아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이 재림하시는 그리스도를 부르짖게 되고 이 짐승의 군대들은 이 아마겟돈에서 파멸을 당하게 됩니다. 이처럼 계시록은 상징적인 환상들로 가득하지만 그 상징들에는 장차 이루어질 문자적인 실체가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이 칠 년 환난기 끝, 즉 이 후 삼 년 반 후에, 즉 이 마흔두 달 후에 이 남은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소리치게 됩니다. 먼저 십삼 장 이 후반에 나오는 이 땅에서 나온 짐승에 대해서 이 살펴보게 되겠는데, 이는 이 환난 중에 등장할 또 하나의 인물로 이 거짓 선지자로 분별되게 됩니다. 이 땅에서 나온 짐승은 어린 양같이 이 두 뿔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양순한 겉모습과 또 용과 첫째 짐승의 권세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땅에서 나온 짐승은 용처럼 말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즉 사단의 대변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는 전반에 이 땅에서 나온, 아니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 있고 또 땅에서 나온 짐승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이 이방인 정치 폭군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반면에 땅에서 나온 짐승은 이 유대인으로 분별되며 이 거짓 선지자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 나타난 이 두 짐승의 이 비교를 살펴보면은 십삼 장 전반에 이 첫째 짐승, 이 바다에서 나온 첫째 짐승을 말씀하고 있고, 십삼 장 후반에는 이 땅에서 올라오는 이 둘째 짐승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머리가 일곱이고 그 머리들에 신성모독하는 이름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둘째 짐승은 이 머리가 하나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뿔이 열이고 그 뿔에 열 왕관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둘째 짐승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용이 그에게 권세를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둘째 짐승은 첫째 짐승의 권세를 행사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이, 이 짐승 때문에 온 세상이 용을 경배하게 되고, 이 둘째 짐승은 사람들에게 첫 번째 짐승을 경배토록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후반기 사십이 개월 동안 하나님을 향하여 신성모독의 말을 하도록 하고, 둘째 짐승은 놀라운 이적을 행함으로 온 세상을 미혹하여 첫째 짐승의 우상을 경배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짐승은 이 성도들, 여기에 성도들은 이 환난 시에 믿은 자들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또 둘째 짐승은 세상으로 하여금 이 짐, 짐승의 표를 받게 하고 이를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심한 박해를 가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하나님을 흉내내는 이 사단의 삼위일체를 보게 되는데, 용과 짐승과 이 거짓 선지자입니다. 용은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을 띠게 되고, 짐승은 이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습, 또 거짓 선지자는 이 성령을 대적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계시록 십삼 장 사 절에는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거짓 종교로 하여금 참 그리스도의 신앙을 대신하려는 사단의 이 마지막 시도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계시록 십삼 장 십이 절에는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이렇게 이 사단의 이 삼위일체, 즉 어, 용인 이 사단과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이것은 세계 통치자로 이 정치적인 어, 지도자이며 어, 부활 로마 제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이 거짓 선지자이며 이 종교적인 지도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단 삼위일체, 즉 용과 짐승, 이 거짓 선지자의 발흥과 멸망을 보게 되는데, 이렇게 계시록 십이 장과 또 이십 장에 걸쳐서 이 사단 삼위일체의 이 대꾸법의 구조를 보게 되는데, 이 십이 장 삼 절에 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이십 장 이 절에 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에 이 바다에서 나온 짐승, 즉 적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데, 십구 장 이십 절에 바다에서 나온 짐승, 또 이 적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 팔 절에 이 바벨론에 대해서, 또 십육 장 십구 절에 이 바벨론에 대해서, 그리고 십사 장 구 절에 이 짐승을 경배하는 내용에 대해서, 또 십육 장 이 절에 또 짐승을 경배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이 사단 삼위일체의 어, 바름과 멸망에 대해서 이 대구법 구조를 이 보게 됩니다. 십삼 장 십삼 절로 <clears throat> 십오 절에 보면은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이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데, 이 둘째 짐승의 활동을 보면은 첫째 짐승, 즉 적그리스도를 경배하게 합니다. 두 번째로 첫째 짐승, 짐승의 우상을 만들어서 어, 경배를 이 강요를 하게 되는데, 이 여기에서 이 미운 물건, 물건과 또 멸망에 가증한 것, 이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러한 또 표현을 예, 보게 됩니다. 이 표적을 이 구하는 예, 유대인을 보게 되는데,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이렇게 예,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요구하는 표적을 거부하셨지만 둘째 짐승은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적을 행함으로 사람을 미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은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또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 보면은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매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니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이렇게 이 표적을 구하는 유대인들을 이 보게 됩니다. 또 이 짐승의 이 우상에 대해서 이 살펴보면은 이 우상에 해당, 해당, 해당하는 이 헬라어는 이 에이콘이라는 어, 단어인데, 이것은 닮은 것 또는 이 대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어, 짐승의 모양을 닮았으면서도 막강한 인물을 시각적으로 표현, 표현하는 이 아이콘이 된다는 이 의미입니다. 지상에 거하는 사람들은 땅에서 나온 짐승이 시키는 대로 적그리스도의 우상을 만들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는 능히 우상에게 생기를 불어넣을 수도 있고, 그러면 우상이 이 말을 할 줄 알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 그 생명, 여기에 이 헬라어 이 조에가 아닌 이 호흡을 뜻하는 이 프뉴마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생명은 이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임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우상은 이 의무적인 경배의 대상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계시록 전체에서 일곱 번 더 언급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있는 이 짐승의 표에 대해서 이 말씀하고 있는데, 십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보면은 어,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다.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어, 육백육십육, 즉 이 짐승의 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이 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육백육십육에 해당하는 이 아라비아 숫자는 이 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는 사용되지 않았던 그러한 숫자입니다. 아라비아 숫자는 최초로 그 사용된 흔적이 에이디 한 삼 세기경에 그런 그 흔적의, 흔적을 보게 되고, 실제로는 십오 세기 무렵에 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이 기록될 당시에는 이 아라비아 숫자가 쓰여진 것이 아니라 여기에 이렇게 그 고대 그리스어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육백육십육은 이 키, 크시미, 키, 크시, 스티그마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대 이 사본을 보게 되면은 이 그림에 보듯이 이 육백육십육에 해당하는 이 글자가 고대 이 그리스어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키, 크시, 스티그마 이렇게 해서 이, 그 당시에는 이 아라비아 숫자가 쓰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그리스 문자와 이 숫자를 이렇게 연결해서, 어, 숫자를, 어, 표현했습니다. 이 키에 해당되는 것은 이 육백이라는 그런, 어, 숫자이고, 이 크시는 이 육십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어, 스티그마, 이 고대 그 그리스어인 이 스티그마는 이 육이라는 그런, 어, 숫자와 이렇게, 예, 연관이 되어서 키, 크시, 스티그마 이렇게 해서 육백육십육으로 이렇게, 어, 해석을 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고대에는 이렇게 이 히브리어 알파벳과 그 숫자 값을 이렇게 계산하게 되는 이 게마트리아 방식으로, 어, 사용을 했습니다. 즉, 이 다윗은 그 숫자 값이 이 십사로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이렇게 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다윗의 숫자 값이 이 십사라는 그런 것을 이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다윗의 그 히브리어는 이렇게, 어, 그 달렛과, 아, 바브와 해 이렇게, 아, 말씀해서, 어, 다윗에 대한 숫자 값이, 어, 십사로 이렇게 게마트리아 방식으로, 어, 계산을 이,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헬라어 알파벳과 이 숫자 값도 이렇게, 어, 계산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어, 키, 크시, 스티그마, 이 키는 육백, 또 크시는 육십, 또 고대 그리스어 이 디감마 또는 이 스티그마는 이 육으로 이렇게, 어, 대칭이 되어서 키, 크시, 스티그마는 육백육십육으로 이렇게, 어, 게마트리아 방식으로, 어, 계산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예수님에 대한 이 예수는 그 알파벳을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이 팔백팔십팔로 이렇게, 예, 게마트리아 방식으로 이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때의 사단은 이 주 예수님을 여러 면에서 모방하는 형태를, 어, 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육백육십육이, 어, 실제적으로 이 누가 될지는 이제 그 환난 기간 동안에 이 적그리스도가 이 세력을 잡기, 잡을 때까지는 그 짐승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 알 수가, 아, 없는 것이, 아, 그 진리일 것입니다. 이 육백육십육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이 수많은 해석이 있어 왔는데, 이렇게 환난 기간 동안에 적그리스도가 이 세력을 잡기 전까지는 그 짐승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이 알 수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이 성경 말씀 구절을 살펴보면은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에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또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임을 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또 요한일서 사 장 삼 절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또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이렇게 이 적그리스도는 이 구약의 이 모형으로 에덴 동산의 이 뱀이라든가 또 니므롯, 또 바로, 어, 느부갓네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또 다니엘서 열뿔 달린 넷째 짐승에 난 이 열한 번째 작은 뿔로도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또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느니라 하니라. 또 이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그 삼 절에 보면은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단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또 다니엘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이렇게 적그리스도는 성전에 앉아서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게 되고 또 사단의 역사로 모든 능력과 표적과 이 거짓 기적을 일으키며 또 비상한 말로 모든 신, 신들을 대적하며 또 이 메시아를 무시하게 되고 또 첫째 짐승은 이스라엘에게 고토를 돌려주겠다고, 아, 돌, 돌려주도록 하겠다는 거짓 약속으로 그리스도를 직접 대적하며 이 둘째 짐승은 그리스도께 속한 참 선지자라고, 어, 선지자 자리를 자신이 차지하게 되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어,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그 삼 절에 이 먼저 이 배교한, 배교하는 일이 있고 이렇게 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 Amplified Bible, 즉 이 확대 이 성경에는 이 배교라는 이 아포스타시아라는 그, 그 헬라어를, 어, 이 교회의 떠남, 즉, 즉 그 교회의 떠남 또는 사라짐 또는 이렇게 그 해석함으로 이것은 이 교회의 휴거를 나타낸다고 해석하기도 하는 것을, 어, 보, 보게 됩니다. 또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타난 이 주님의 재림에 대한 예언을 살펴보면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로 팔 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또 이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이렇게 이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에는 이 휴거와 이 재림에 관한 이 내용이 이 같이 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복스러운 소망, 이것은 성도들에게 향한 이 휴거를 말씀하고 있고, 또 후반에 있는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나타나심, 이것은 주님의 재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게 도표를 통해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타난 주님의 재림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이 휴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칠 년 환난기 시작, 전반기 삼, 삼 년 반 그 시작 때 이 불법의 아들이, 즉 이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이 팔 절로 십 절에 보면은 불법한 자의 나타난, 이것은 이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 저가 성전에 앉아 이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게 되는 이 칠 년 환난기의 중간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이 칠 년 환난기의 끝, 후 삼 년 반의 그 끝 무렵에 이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영광 중에 주님께서 나타나시는 이 재림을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이때 주 예수께서 저를 죽이시고 강림하시게 된다고 어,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이, 이렇게 이 원수마귀의 이 장래의 음모를 아는 것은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차적인 책임은 오늘 바로 깨어서 이 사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는 것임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간직하며 지금 이 시기에 우리는 이 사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감사합니다.